안녕하세요, 하영쌤입니다. 네, 오늘 여름 휴가 기간을 맞이해서 휴가철 어, 바닷가나 이제 물놀이 갔을 때 하면 예쁜 머리 스타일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저는 머리 길이가 중간 정도 오는 미디움 길이고요. 지금 제 길이에서는 사실 아래쪽으로 묶거나 위쪽으로 묶었을 때 그닥 길이가 좀 애매해서 예쁘지 않아서 어, 저처럼 중간 기장의 머리 길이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휴가철에 네, 예쁘게 휴가를 보내실 수 있도록 네, 준비했습니다. 저는 평소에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집게핀을 꽂고 다니고 있고, 음, 휴가지에 가서는 이렇게 집게핀을 꽂으면 좀 이제 뭐 안전모나 이런 거 쓰기에도 좀 불편하고 하니까 좀 꽉 묶는 게 가장 좋단 말이에요. 꽉 묶는 방법 중에서도 예쁘게 어떻게 하면 예쁘게 머리를 묶을 수 있을지 네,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그럼 시작해볼까요? 짜잔! 네, 어, 저는 아직 휴가가 아니라서 네, 휴가지는 못 가지만 그래도 기분만이라도 내려고 네, 이렇게 래시가드를 입었고요. 네, 네, 머리 스타일 보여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로는 제품은 네, 다이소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이런 컬러 끈들이에요. 컬러 끈들인데 어, 한 가지로 하셔도 예쁘고 그냥 다양하게 요새 섞여져 있는 것들 편의점에서도 쉽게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컬러 끈으로 네, 구매하면 되시고, 저는 음, 여러 가지 섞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처음에는 노란 끈 앞으로 보여드릴게요. 최대한 머리가 처음에 짱짱하게 묶이게끔. 애기끈이라서 잘 묶여요. 네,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보이는 게 좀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기 윗부분을 잡고 이렇게 쭉쭉 당겨주시면 돼요. 앞에서도 보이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이 잔머리들, 네, 없어서는 안 되는 이 잔머리도 빼주시고, 그리고 다음은 주황색 끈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은 이 머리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린 다음에 중간을 한 번 더 묶어요.
네, 여기도 짱짱하게 이렇게 묶어주시고 똑같이 여러 가지 색깔로 해주시는데 지금 이렇게 들고 묶으면 머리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점점점 낮추면서 묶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은 파란색.
이렇게. 요거는 길이에 맞춰서 조금씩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초록색. 근데 물놀이 하고 막 물에 빠졌다 나왔다 빠졌다 나왔다 하다 보면 끈이 잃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개 묶어놓으면 나중에 빠지더라도 여분으로 묶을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네.
잘 보이나? 이렇게 묶어주시면 약간 색깔별로 했을 때 굉장히 약간 산뜻한 느낌도 들고 귀엽죠? 네. 이렇게 묶어주시는 게 첫 번째 방법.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보여드릴게요. 이제 두 번째 양갈래를 할 건데 손으로 이렇게 크게 크게 빗질 해주시다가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두피를 긁고 지나가는 느낌이 들게 해서 네, 양갈래로 나눠주신 다음에 귀 뒤로 <laughs> 넉살 같다. 귀 뒤로 이렇게 넘겨주시고 첫 번째랑 마찬가지로 바짝 아까 썼던 동일한 컬러끈으로 첫 번째는 최대한 바짝 묶고 나서 이제 빼고 싶으신 잔머리들 조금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저는 파마를 해놔가지고 이렇게 묶어도 컬이 좀 있어서 괜찮은데 컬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써보시는 게 더 예쁘실 거예요. 이렇게 바짝 바짝 다 묶고 나서 양갈래 머리 바짝 다 묶고 나서 얘네 길이가 좀 아직 좀 애매하죠. 그리고 얘네가 놀다 보면 너무 칠렐레 팔렐레 돼서 깔끔한 느낌이 없단 말이에요. 음, 그랬을 때 이제 아까 보여드린 컬러끈을 하나씩 더. 이거 다 편의점에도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보시면 다시 얘를 이 결정리를 손으로 손빗질로 한번 하고 이렇게 반대로 해서 얘를 잡아요. 잡고 꼬랑지가 어느 정도 나오게끔 한 다음에 짱짱할 정도로. 음. 이렇게. 이쪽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손빗질 한번 하시고 바깥으로 잡은 다음에 꼬랑지가 너무 많이 안 나오게 살짝만 나오게끔 해주시고 얘도 바짝 묶으셔야 돼요.
음. 이렇게. 그냥 까만 끈으로 하셔도 되는데 약간 컬러감이 있는 끈을 하게 되면 좀 더 래시가드 여름 소품들이랑도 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네. 이렇게 안전모를 써도 그리고 뭐 물놀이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막 놀아도 그렇게 흐트러짐이 없고, 얘네는 사실 젖으면 막 지저분해 보이긴 하는데 또 말, 마르고 나서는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이렇게 잔머리들이 좀 있는 게 예뻐서 조금씩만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네, 두 번째 네, 스타일링 완성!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스타일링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는 뒤를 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머리를 반으로 잡아서 묶어주세요.
또 마찬가지로 짱짱하게 묶어주시면 되고, 묶은 다음에 이 센티미터 정도 내렸어요. 내리고 나서 머리를 이렇게 반을 갈라서 반 나온 대로 이렇게 슝. 보셨나요? 응. 슝. 이거 처음에 짱짱하게 묶어주셔야 얘가 이렇게 돼도 풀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묶으신 다음에 고무줄 하나 더. 하나 더 묶으시고 얘도 똑같이 반 나누신 다음에 이렇게 구멍으로 슝. 그리고 마지막 이 머리카락을 아까 처음과 같은 방법으로 묶어주세요. 짱짱하게. 네, 앞모습. 요거는 좀 차분하게 네, 묶으실 수 있는 스타일이고, 그냥 묶었을 때보다 고무줄이 세 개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더 튼튼하게 묶여가지고 물놀이에서 아무리 이렇게 흔들어도 빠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잔머리들 나오는 게 싫다라고 하시면은 컬러핀들 있죠. 얘네도 같이 써주시는 게 좋은데, 위에가 뒤에가 컬러 끈이니까 컬러 핀셋을 한번 써볼게요. 얘네 같은 경우에도 잔머리들은 좀 빼주고 빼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반대쪽은 금색핀 한번 써볼게요.
음, 얘네는 이쪽은 X로 한번 껴봤고 이쪽은 간격이 좁을수록 예뻐요. 여러 가지 균일하게 이렇게 하나 했을 때보다 네, 요렇게 네, 요렇게 머리를 마무리 해주시고 머리를 다 묶어주시고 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메이크업을 한 상태지만 물놀이를 가서는 이제 메이크업을 해도 다 지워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크림과 톤업 크림, 요거는 저희 메이크업 선생님이 추천해 주셔서 써봤는데 효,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건 달바 선크림이고 흡수력이 좀 빨라가지고 저는 이제 좀 땀도 많고 한 편이라 선크림을 바, 선크림을 약간 백태 현상이 좀 잘 일어나는 편인데 달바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흡수가 빨리 돼서 저 같은 피부 타입에는 되게 잘 맞는 제품이었고, 토-, 코스노리 톤업 크림 같은 경우에는 어, 생각보다 톤업이 많이 되고 그리고 또 잡티도 좀 어느 정도 커버가 잘, 잘 돼가지고 요새 굉장히 잘 쓰는 템인데 요거를 이제 너무 많이 쓰면 너무 하얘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제, 제 얼굴 정도면 한 요 정도? 요 정도 해서
대충 대충. 어차피 물에 들어갈 거니까.
이렇게 한번.
음, 싹 발라주시고 나서 음, 이렇게 싹 발라주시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제 요 어반디케이, 어반디케이 세팅 스프레이, 음, 어반디케이 세팅 스프레이를 얼굴에 많이 뿌려요. 저 이제 아까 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땀도 많, 많은 편이고, 어, 또 물놀이를 가신다고 하시면은 좀 충분히 픽서를 뿌리시고 최대한 네, 건조를 시키시고 이제 물놀이 가는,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름휴가 즐겁게 보내시되 건강 항상 잘 챙기시고, 그리고 물놀이 하실 때는 꼭 안전장비 챙기고, 챙기고 하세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뿅!